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태인글로벌 대표 김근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고주파 많이 있는데 어떤 기계는 SMPS, 그러니까 전기를 바로 기계에 꼽는 거 있고 어떤 기계는 밖에 어댑터가 있거든요. 어댑터에다가 전원을 꼽아서 어댑터가 이제 본체에다가 전기를 공급해주는 장치가 있는 기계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장단점 또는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제 아는 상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보통 우리는 고주파는 우리가 대한민국이 220V인데요. 220V 교류 전류를 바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걸 기계에서 한번 우리가 AC를 DC로 전환을 시킵니다. 보통 48V 정도 사용하는데요. DC로 바꿔서 그 DC 전기를 회로에 공급을 해서 다시 증폭을 해서 주파수로 변경을 시켜서 우리 몸에 들어오게 만드는데, 우리가 이렇게 어댑터가 밖에 있는 방식은 어댑터가 좀 크죠. 그리고 대부분 24V인데 아까 제가 48V를 사용한다고 그랬죠. 24V다 보니까 좀 전기가 약해요. 그래서 암페어가 좀 높은 걸 사용을 하는데 그런 제품 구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기계 안에서 다시 한번 증폭을 할 수 있는 회로를 만들어서 넣는 기계도 있고, 또는 그 어댑터를 그대로 사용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열을 올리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기계 있고요. 그리고 어댑터가 밖에 나와 있으면 이게 또 거추장스럽잖아요. 굴러다니기가. 그래서 기계 그 안쪽 뒤쪽에다가 이 어댑터를 꼽는 집을 만들어서 그 속에다가 집어넣는 회사들이 있고요. 또 어댑터 없이 본체에다 바로 전원을 꼽는 것이 있는데, 꼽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들은 안에 SMPS라는 전원 변환 장치가 있어요. 그게 이제 DC로 변환하는 장치들인데, SMPS를 사용하면은 아무래도 밖에가 없고 SMPS 48V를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합니다. 그리고 전원 공급이 훨씬 더 원활하게 되고, 어떤 전류가 들어와도 220V가 들어오든 100V가 들어오든 250V가 들어오든 일정한 전기를 회로에다가 공급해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SMPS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고, SMPS도 여러 종류입니다. 싼 거 있고 비싼 거 있고, 또 220, 110 이렇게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사용할 수는 있으나 또 변환을 해줘야 되는, 수동으로 해줘야 되는 기계들이 있고, 그거는 가격 차이인데, 그리고 또 암페어 수가 또 높은 거, 낮은 거, 또 우리 손발만 할 수 있는 SMPS, 또 몸에다가 일부 붙여서도 사용할 수 있는 SMPS, 그걸 견딜 수 있는 SMPS, 상당히 고가거든요. 그런 것들을 사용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SMPS가 좋냐 아답터가 좋냐, 이거는 뭐 큰 이슈 문제는 아니고, 어댑터가 밖에 있으면 조금 거추장스러우니까 안 보이게 기계 뒤에다가 집어넣는 회사들도 있고, 또 바로 전원장치 SMPS를 본체 안에 설치를 해서 220 전류를 바로 뒤에 꼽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기계들도 있고요. 그거는 우선은 허가 기준이 어댑터가 밖에 있는 게 좀 받기가 쉽습니다. 허가 기준을 우리가 통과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지 다른 목적은 없고요. 안에 들어있는 SMPS가 들어있는 방식이 훨씬 더 전원 공급이라든지 차후에 우리가 뭐 AS라든지 관리가 훨씬 더 쉽겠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다 SMPS가 안에 들어있는 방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